반갑습니다. 시티공인 부동산 정보 TV입니다. 오늘은 소규모 전원단지 안에 위치한 주변에 간섭 없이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멋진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소개하는 주택은 산자락 아래 멋진 전망을 자랑하는 자리에서 젊은 감각으로 설계되어 실용적이면서도 감성적인 생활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그리고 지진에도 안전하도록 내진 설계를 적용해 튼튼하게 지어진 집입니다. 조용하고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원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행정구역상 경북 청도군에 속해 있으나 밀양 IC에서 차량으로 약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교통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주택의 매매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은 청도군 청도읍 사촌리에 지어져 있습니다.
밀양 IC에서 15분 거리로 어찌 보면 밀양 생활권에 속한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은 모든 생활 공간이 별도의 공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주택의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앞에 있는 넓은 창을 통해 주택의 푸른 잔디 마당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의 대지 면적은 727제곱미터 220평입니다. 그곳에 지어진 주택의 면적은 부속 창고 포함해서 120제곱미터 36평입니다. 주방과 같이 있는 공용 화장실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2019년도에 지어진 집입니다. 구조는 내진 설계가 적용된 경량철골 주택이며 부속 창고는 컨테이너조로 지어졌습니다. 여느 집 마당 크기의 넓은 테라스가 있는 주택은 젊은 느낌의 활력을 주는 집입니다. 오늘 주택은 남동향을 바라보고 지어졌습니다. 주택은 기름 보일러와 온수매트로 난방을 하고 수도는 지하수를 쓰고 있으며 오폐수는 개별 정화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개하는 주택의 매매 금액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이제 주택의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망 좋은 넓은 발코니를 앞에 두고 각각 독립적으로 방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발코니에 서서 주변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2층에 있는 방 중에서 반방 개념의 방을 보겠습니다. 별도의 욕실을 두고 복층으로 침실이 나뉘어 있습니다. 블라인드가 내려져 창밖 풍경을 담지 못했지만 창을 통해서 주변 전망을 누워서도 볼 수 있는 방입니다.
아래 위로 공간을 분리하여 실용적이고 넉넉한 느낌이 들게 시공된 방입니다. 입구 쪽에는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딸려있는 욕실입니다. 세련되게 시공된 깨끗한 욕실입니다. 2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넓은 면적으로 별도의 침실을 두고 홈시어터로 꾸며서 사용 중입니다. 보고 있는 오늘 주택의 각 방들은 독립된 모듈로 설계되어 가족 구성원, 지인 혹은 임대 손님까지 서로 간섭 없이 생활할 수 있게 지어졌습니다. 주택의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하이라이트로 옥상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푸른 산과 들녘 풍경입니다. 둘러본 오늘 주택은 간결하지만 필요한 모든 것이 갖춰진 실내와 단정한 구조와 자연 채광이 편안함을 더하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각 공간들이 독립된 모듈로 구성되어 가족, 손님 누구에게나 사생활이 철저히 보장되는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의 텃밭을 보고 있습니다. 텃밭 옆에 있는 부속 창고로 많은 물건 등을 담아낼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창고입니다. 자연과 어우러진 구조로 프라이버시와 전망까지 모두 갖춘 오늘 주택은 조용한 하루를 보내고 싶은 어르신이나 주말마다 자연을 찾는 분들께 딱 맞는 공간입니다. 오늘 주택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고맙습니다.